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장민호 씨를 사랑하는 팬 여러분. 오늘은 무대 위에서 더욱 빛나는 트롯 챔피언 장민호 씨의 특별한 순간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경기도 일산 엠비씨 드림센터에서 펼쳐진 그 뜨거운 현장, 멋짐과 여유가 가득했던 무대 이야기, 함께 숨결까지 느껴질 만큼 생생하게 담아보겠습니다. 가수 장민호가 최근 경기도 일산 엠비씨 드림센터에서 열린 엠비씨 온 트롯 챔피언 방송 촬영 현장에 참석해 여유와 품격이 넘치는 무대를 선사했다. 무대 위에 오른 그는 특유의 부드러운 미소와 안정된 무대 매너로 관객들의 시선을 단숨에 사로잡았으며 곡이 시작되자마자 트롯 특유의 깊은 감성과 파워풀한 가창력으로 현장을 뜨겁게 달였다. 특히 이날 무대는 오랜 시간 무대에서 다져온 노련함이 돋보였고 여유로움 속에서도 절도 있는 퍼포먼스로 보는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장민호의 부드러운 손짓과 섬세한 표정 연기는 마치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몰입감을 선사하며 현장에 있던 팬들의 뜨거운 함성을 이끌어냈다. 촬영 현장에서는 엠씨들과 출연진 사이의 케미도 빛났다. 무대 전후로 팬들과 눈을 맞추며 인사를 건네는 장민호의 모습은 그의 진심 어린 팬 사랑을 다시금 느끼게 했다. 또한 촬영 대기 중에도 그는 스태프들과 유쾌하게 대화를 나누며 분위기를 이끌었고 후배 가수들에게 따뜻한 격려를 아끼지 않았다. 이날 트롯 챔피언에서는 다양한 장르의 트롯 무대가 이어졌지만 장민호의 무대는 단연 압권이었다. 선곡부터 의상, 무대 연출까지 세심하게 준비한 흔적이 역력했으며 그의 목소리는 마치 청량한 여름 바람처럼 시원하게 뻗어나갔다. 중간중간 곡에 맞춰 관객들과 호흡하며 함께 즐기는 모습은 그가 왜 트로킹이라 불리는지 다시 한번 증명해 주었다. 관계자에 따르면 이날 촬영분은 팬들이 오래 기다려온 회차로 장민호의 무대를 보기 위해 먼 지방에서부터 찾아온 팬들도 많았다고 한다. 현장에는 그의 이름이 적힌 피켓과 응원 문구가 가득했고 무대가 끝난 뒤에도 팬들은 한동안 자리를 뜨지 못하며 여운을 즐겼다. 방송 관계자는 장민호 씨는 무대에서뿐만 아니라 무대 밖에서도 항상 프로다운 모습으로 임한다며 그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진정성이 현장 분위기를 더욱 빛나게 한다고 전했다. 이번 무대가 담긴 엠비씨 온 트롯 챔피언 방송은 팬들에게 특별한 여름밤의 추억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